지금 영하 삼 도고요. 이렇게 지금 핫팩을 집어넣어 가지고 다니고 하, 따뜻해요. 자, 보세요. 칠 초, 십일 초, 십오 초 이러면 꺼져요. 배터리가 방전됐다고 합니다. 봤죠? 이래서 이거 사용하겠습니까? 이거? 이거 교환 받아온 건데 이래요. 오늘 산에 갔다 왔습니다. 산에 갔다 왔더니 이렇게 지인분께서 아, 인스타 삼백육십 프로라는 액션캠을 보내주셨어요. 한번 어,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아. 오백십이 기가짜리 어, 메모리 카드고요. 어디 보자. 어, 충전기고요. 배터리입니다. 자, 액션캠을 한번 볼까요? 어, 어디 보자. 삼백육십 프로예요. 십 미터 방수가 되고요. 지금 산에 갔다 와서요, 씻지도 못하고 이러고 있습니다. 아, 여기네요. 이렇게 하는 거네. 어디 보자. 이걸 보니까 보시면 액정을 눌러서 이렇게 열 수가 있습니다. 열 수가 있고요. 아, 제가 이 앞을 보면서요, 어, 저를 갖다 셀카를 찍을 수도 있고요. 닫아서 어, 이렇게 찍을 수도 있습니다. 가만히 있어봐. 이게 문제인데요.
이거는 배터리 같은데, 예, 배터리가 많고, 아, 여기 이거 보자. 음, 음, 알겠어요. 이거는 아, 고정할 수 있는 겁니다. 고정, 어, 차에도 고정할 수도 있고, 오, 좋네. 이거는. 이건 좋고, 이거 보자. 아, 인스타. 이거 지금 보니까요. 자, 여기를 뜯어야 되네요. 이거를 뜯어낸 상태에서, 아, 이게 자석이라 그랬어요. 이걸, 이걸 눌러야 되네요. 이 부분이 눌러지는 부분이고요. 이 부분을 눌러서, 처음이라 그런가 빡빡하네요. 어, 이제 들어갔어요. 이게 됐고, 아, 근데 이 저희가 있어야 되네. 손잡이가 있어야 되네요. 자석이 있어가지고 딱 붙어가지고 꽉 끼워야 되고요. 이거 잘못하면 떨어지겠어요. 손잡이가 있어야 되고, 음, 이렇게 됐습니다. 양쪽을 눌러야 돼요. 양쪽을 눌러서 하면은 되고, 이게 배터리 같습니다. 배터리 같고, 음, 배터리 맞네요. 배터리가 하나 있고요. 그러면은 반대는 이거는 충전이라는 거죠. 충전. 예, 여기 충전할 수 있고, 에스디 카드를 넣을 수 있고 충전할 수 있는 그런, 어, 곳이고요. 어, 여기는 파워네요. 어, 각국의 언어가 다 있고요. 한국어를 터치를 해서 다음 카메라를 활성화, 이거는 나중에 하겠습니다. 나중에 하고 여기까지만, 어, 하겠습니다. 어디 한번 볼까요?
포케이로 지금 현재, 어, 세팅이 되어 있네요. 이걸 다시 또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아유, 감사하게 정말 잘 써야 될 것 같아요. 사실은 오늘도, 어, 고프로를 가지고 갔는데 고프로 텐인데요. 어, 오늘도 칠 초에서 멈추고 십일 초에서 멈추고 십오 초에서 멈추고요. 이 날씨에요. 배터리가 방전이 됐다고 해요. 그래서 배터리를 보면 구십칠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런 데도 배터리가 방전됐다 그랬습니다. 이 저는 고프로 확 깨 부셔버리려고 합니다. 지금 정말 감사히 잘 사용하겠습니다. 사용 설명서하고요. 어, 배터리요. 어, 배터리 케이스도 이렇게 있네요. 좋네요. 케이스가 없어가지고 이물질 들어가고 했는데 고프로 같은 경우는요, 확실히 확실히 뭔가가, 어, 다르고, 어, 충전기 이게 뭐냐? 어, 충전 케이블이고요. 충전기가 두 개를 충전할 수 있는, 오, 삼 구네요. 세 개를 사용할 수 있는 충전기고요. 가만있어 봐. 그럼 이건 뭐야? 아, 얘는 이제 저기구나. 컴퓨터하고 연결하는 건가 봐요. 케이블이. 아니면 케이블을 하나 더 주는 건가요? 음, 케이블을 두 개를 주네요. 감사히 잘 사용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